다섯 번째, 설비의 최적 보전 계획입니다. 먼저 최적 수리 주기입니다. 여기 시간과 비용에 따른 그래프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단위 시간당 누계 열화 손실은 증가를 하고요. 시간이 갈수록 단위 시간당 보전비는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그래프를 통해서 설비 비용 합계와, 즉 설비 보전비죠. 설비의 보전비와 열화 손실비와의 합계를 최소로 하는 것이 가장 경제적인 방법이겠습니다. 그것을 최소 비용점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이 최소 비용점이 된다는 거, 이 그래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나와 있는 단위 시간당 보전비와 최소 비용점에 대한 정의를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우선 단위 시간당 보전비는 총 보전 비용을 설비를 가동한 총 가동 시간으로 나눠주면 단위 시간당 보전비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지금 최소 비용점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부품의 최적 대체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각개 대체 방법, 개별 사전 대체 방법, 일체입니다. 일체 대체 방법. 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이것은 부품의 최적 대체법으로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 그리고 각각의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각개 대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부품이 파손되게 되면 신품과 각개적으로 신품으로 대체하는 방법이 각개 대체가 되었고요. 개별 사전 대체라고 하는 것은 일정 기간 최적 수리 주기가 되어도 파손되지 않는 부품만을 신품과 대체하는 방식이 개별 사전 대체가 되겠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 모든 부품을 신품과 대체하는 방법. 즉, 이 세 개는 각개 대체 같은 경우에는 부품이 파손되면 신품과 대체하는 방법, 개별 사전 대체는 파손되지 않아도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 신품과 대체하는 방법, 일체 대체 같은 경우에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모든 부품을 신품과 대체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체 대체 방법과 개별 사전 대체 방법은 모든 부품을 신품과 대체하는 것이 일체 대체. 모든 부품을 신품과 대체하진 않지만 여러 개의 부품을 신품과 대체하는 방식이 개별 사전 대체가 되겠습니다. 관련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비 성능 열화의 원인과 열화의 내용이 바르지 못한 것은 자연열화. 자연열화 같은 경우에는 산화에 의해서, 산화 반응에 의해서 녹이 슨다든지 노후화돼서 파손되는 열화죠. 방치에 의한 녹 발생 맞습니다. 노후열화 노후 열화 같은 경우에는 방치에 의한 절연 저하 등 재질 노후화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이것은 자연 열화에 속하죠. 따라서 2번이 5선택지가 되겠고요. 재해 열화 같은 경우에는 폭풍우나 지진, 침수 이런 것들에 의한 오염이 발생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맞고요. 사용 열화라고 하는 것은 취급 반자동 등의 운전 조건 및 오조작에 의한 열화 맞습니다. 따라서 내용이 바르지 못한 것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품의 최적 대체법 중 최적 대체법이라고 하면 각개 대체, 개별 사전 대체, 일체 대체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죠. 이 부품의 최적 대체법 중 일정 기간이 되어도 파손되지 않는 부품만을 신품과 대체하는 방식, 전체를 신품과 대체하는 방법은 일체 대체 방식이었고요. 일정 기간이 되어도 파손되지 않는 부품만을 신품과 대체하는 방식은 개별 사전 대체 방법이었습니다. 파손된 것만을 대체하는 방식이 각개 대체 방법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물어보는 것은 개별 사전 대체 방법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설비 예방 보전 및 공사관리 보시겠습니다. 예방 보전의 기능 및 중점 설비의 분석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방 보전의 기능으로는 우선 취급되어야 할 대상 설비의 결정이 필요합니다. 모든 설비에 예방 보전을 적용하게 된다면 보전비가 굉장히 많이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전비를 모든 설비에 적용하기는 어려우니 취급되어야 할 대상 설비에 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대상 설비에 대한 내용을 결정을 했다면 그 대상 설비 안에서 어떤 것들을 예방 보전으로 할지 점검 개소를 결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점검 주기를 결정하는 것도 이 예방 보전에 중요한 내용을 끼칩니다. 노후화에 따라서 점검 빈도가 굉장히 높아져야 되고요. 설비 운전 중에 마찰이라든지 침식이라든지 압력을 과부하가 발생하는 것처럼 과도하게 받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런 설비들은 주의 깊게 점검 빈도가 조정돼야겠죠. 그러한 것들이 점검 시기에 관한 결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네 가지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떠한 조직이 적합한가, 자, 이런 것들에 대한 결정이 조직에 관한 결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점 설비의 분석입니다. 어떤 설비를 중점적으로 할지 선정하기 위해서는 현 설비 능력을 파악을 해야 되고요. 정지 손실의 영향이 큰 중점 설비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과거에 어떤 설비가 고장이 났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통계 분석이 실시되어야겠죠. 설비 열화가 품질 저하에 미치는 영향이 큰 설비를 중점적으로 우선적으로 파악을 해야겠습니다.
설비 열화가 원단위에 미치는 영향이 큰 설비라든지 안전상 중점 설비라든지, 즉 이런 우선순위들을 기준을 가지고 선정을 하는 것이 중점 설비 분석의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전상 그리고 손실이 큰, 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중점 설비를 분석하고 선정하면 되겠습니다. 핵심 키 보시겠습니다. 예방보전 검사제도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이 흐름이 자주 출제가 되는데요. 자, PM이라고 하는 것이 Preventive, 자, 메인터넌스라고 하는, 자, Preventive 예방, 메인터넌스 보전, 예방 보전 검사 표준을 먼저 설정을 하고 PM 검사 계획을 세웁니다. 검사를 실시하고 수리를 요구하고 그리고 검수를 한 후에 설비 보전 기록을 하는 그런 검사 제도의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사관리 및 휴지공사입니다. 미리 정해진 사양에 따라서 소정의 기일까지 가장 경제적으로 공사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일시 계획을 세우고 공사를 항상, 항상 통제, 감독, 조정해서 공사의 실적 집계, 결과, 검토, 공사 수행의 문제점 분석에서 항상 키포인트가 이 키워드죠. 최경제적인 공사를 실시하는 것이 공사 관리가 되겠습니다. 이 공사 관리가 갖춰야 할 관리 제도에는 완급도를 정확하게 결정을 하고요. 그러니까 중요도에 따라서 완급도를 정확하게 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공정 순서와 공수를 견적하고요. 공수라고 하는 것은 공사 시간을 뜻합니다. 완급도, 견적, 공수 능력의 기초를 두고 여러 관리를 해서 자, 일정을 결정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요. 일정을 표시한 작업 명령을 내리고 진도를 통제하는 것, 실적을 조사해서 원가 절감을 도모하는 것, 이런 것들이 공사관리가 갖춰야 할 관리 제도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공사의 완급도를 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수리 공사의 분류에 따라서 완급도를 조정해야겠습니다. 우선 A에서부터 F까지 분류를 하고 있고요. A 분류에는 돌발 수리 공사입니다. 설비 검사에 의해서 계획하지 못했던 고장의 수리, 검사는 했으나 계획을 하지 못했던 고장의 수리를 돌발 수리 공사라고 하고요. 검사도 하지 않은 그런 생산 설비의 수리를 사후 수리 공사라고 합니다. 설비 검사에 의해서 계획적으로 하는 수리를 예방 수리 공사라고 하고요. 정기 수리 계획에 의해서 하는 수리가 정기 수리 공사가 되겠습니다. 보전상의 요구에 의해서 하는 개량 공사를 보전 개량 공사라고 하고요. 이 조업상의 요구에 의해서 하는 개량 공사, 개수공사라고 합니다. 일반 보수공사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여기서 목적에 따른 수리공사 분류를 물어보는 문제 출제가 되고요. 여기서 어느 정도 설명을 보면 돌발 수리공사란지 사후 수리공사란지 이런 것들 모두 유추해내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개수공사라든지 사후 수리공사 이런 것들 이 설명 내용을 보고 유추하기 조금 비교적 어려운 것들만 잘 외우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사 완급도에 따른 구분입니다. 완급도를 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우선 긴급하게 해야 되는 공사, 즉 즉시 착수해야 할 공사죠. 이 긴급 공사는 즉시 착수해야 할 공사이며 구두 연락으로 즉시 착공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긴급한 공사이기 때문에 착공 후에 전표를 내고요. 그러니까 착공 전에 전표를 내는 것이 아니라 착공 후에 전표를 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선 공사를 하고 그러니까 후 전표를 낸다. 여력표에 남기지 않는다. 이렇게 굉장히 긴급한 공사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긴급한 준급 공사 보시겠습니다. 당 계절에 착수하는 공사로 공사 제출할 여유가 긴급공사보다는 여유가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여력표에는 남기지 않고요. 당 계절에 착공합니다. 계획공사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당 계절에 접수해서 공수 견적을 하고, 공수라는 것이 공사 시간이라고 했죠. 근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를 견적을 하고 다음 계절 이후로 넘기는 것. 준급공사 같은 경우에는 당 계절에 착수하지만 계획공사 같은 경우에는 당 계절에 접수를 하고요. 다음 계절로 넘겨서 다음 계절에 착수하는 공사가 되겠죠. 예비적으로 전표를 보관하고 있다 한가할 때 착공하는 것이 예비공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어 정리 보시면 착수라는 것이 일을 시작하는 것을 뜻하고요. 착공은 공사를 시작하는 걸 뜻합니다. 공사전표라고 하는 것은 공사 내용을 갖고 있는 표를 뜻하고요. 여력표라고 하는 것은 작업 여력을 조사해서 작업 인구의 조정을 행하기 위한 표로서, 자, 이런 여력표는 다음 공사들을 시작을 할 때 참고해야 되는 그런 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긴급한 공사로는 이제 여력표를 남길 여유가 없기 때문에 긴급공사와 준급공사는 여력표에 남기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휴지공사 보시겠습니다. 공장 전체 또는 일련의 장치를 휴지, 즉 운전을 정지해서 한 번에 보전공사를 실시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휴지공사 계획, 이렇게 공사물은 전에서 검사 결과에 의해서 수리나 교체를 필요로 하는 사항이 예정되어야 되고요. 쭉 읽어보시면 되고, 일정 계획에 사용되는 기법 등이 중요합니다. 자, PERT 기법, CPM 기법, 이게 오른쪽에 보시면 용어 정리 나와 있죠. 자, PERT, Program Evaluation and Review Technique. 복잡한 공사 또는 생산 계획을 하나하나의 공정마다 풀어 헤쳐서 작업의 수준이나 진행 상황의 낭비를 점검하기 위해 순서도를 만들어서 공정을 관리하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CPM은 프로젝트를 완료하는데 필요한 작업을 식별하고 일정의 유연성을 판단하는 기법이 CPM이 되겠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교체라든지 기타 변경 공사 등 조업상의 요구에 의해서 실시하는 공사. 자, 조업상의 요구에 의해서 실시하는 공사는 개수 공사였죠. 보전상의 요구에 의해서 하는 것은 보전 개량 공사, 조업상 요구에 의해서 실시하는 공사는 개수 공사, 설비 검사에 의해서 실시하는 것이 예방 수리 공사, 뭐 기타 연구 시험, 복리 후생 등의 수리를 일반 보수 공사라고 하죠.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다음 개념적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를 완급도에 따라 구분할 때 구두 연락으로 즉시 착공하고 착공 후에 전표를 제출하는 공사. 즉시 착공해야 한다고 했으므로 긴급도가 굉장히 높은 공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긴급도 가장 높은 공사 2번이 되겠죠. 당 계절에 착공하는 것 중급공사. 당 계절에 계획을 하고 다음 계절에 착공하는 공사는 계획공사가 됐었죠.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